청춘기록
마지막 청춘기록 메이킹.
청춘기록 마지막 메이킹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청춘기록에서 사혜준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혜준이의 대사 중에 민재 매니저님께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내 필모는 내가 원하는 걸로 채우고 싶어. 내 필모엔 내가 원하는 걸로 채우고 싶어. 그 대사가 굉장히 마음에 남더라고요. 꿈을 앞두고 있는 모든 분들, 내가 원하는 걸, 내가 좋아하는 걸, 내가 즐기는 걸 꼭 찾아서 내 필모그래피를 하나하나 차곡차곡 잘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가진 모든 청춘분들께 하고 싶어요. 기죽을 필요 없다고.
내 아들 영남이에게
셋. 저만 보시면 되니까요. 아, 여기 가리고.
그래, 보내줘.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기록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안정아 역을 맡은 박소담입니다.
머리를 자르셨네요.
머리가 많이 상해서 잘랐습니다. 앞으로 정아가 어떻게 살아갈지 되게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엔딩을 보시면 정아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앞으로 얼마나 더 잘 살아갈까를 기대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정아의 청춘을 응원하고 또 이 세상 모든 청춘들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해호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 저랑 엄마랑 이영이랑 같이 대사를 할 때 사람들 보기 너무 힘들다라는 식의 대사가 있었어요.
이러고 내가 무슨 일 하겠어. 사람들 얼굴 어떻게 봐.
그러면서 나왔던 대사들이 저한텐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나는 그때 추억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우리 셋이 초반에 노래방 가고 막 셋이 술 먹고 그런 장면들.
마지막 장면을 또 이렇게 셋이 찍으니까.
안녕하세요. 마지막 촬영입니다.
이제 내가 보니까? 아, 진짜. 아, 나 요즘 엑소 다니면서 엄청 좋아졌단 말이야. 너 뭐하는 거야? 아, 난 됐어. 너도 같이 하자. 나 멜로 찍어서 근육 너무 많아. 아니야. 멜로는 근육이야. 너무 근육이야. 보여줄게.
씨는 이제 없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름답고 섬세한 연출.
<laughs> 아우 정말. 그래, 내일 보자. 내일 봐. 내일 봐요. 내일 봐.
내일 봐.
가지마.
지금까지 청춘기록 사해준 박보검, 김진우, 권수현,
안정아, 박소담, 원해나 조유정,
원해요 변우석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청춘기록 마지막 메이킹 종료.
그런 거 있지. 요즘 나의 인스타 감성이야. 이런 게 더 있어 보여. 박도하 역을 맡은 김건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랑 만났던 배우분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즐겁게 찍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 제가 그 안길호 감독님, 하명희 작가님 원래 팬이었습니다. 얄밉게 나오지만 실제로는 얄밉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착해요. 감사합니다.
성공한 대표.
짬뽕이 또 최고.
짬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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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뽕. 어떡해, 아쉬워. 우리네. 안녕하세요. 청춘기록에서 이민재 역할을 맡은 배우 신동미입니다. 아쉬워요. <laughs> 그동안 이민재라는 역할로 살아서 너무 행복했었고, 저한테 되게 기억에 남는 그런 작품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안녕.
그저 그렇게 살다 이름도 없이 죽을래? 아, 또 실패. <laughs>
막 이게 막 올라와.
올라오는.
공연해야겠네. 아, 근데 멋있었어요. 멋있었어. 차가웠던 3월 봄부터 지금 무더운 여름 8월 말까지 5개월간 청춘기록 촬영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정말 메이킹 보시면 굉장히 화기애애하고 너무나 유쾌하고 우리의 분위기 메이커 박보검 씨께 너무나 또 감사드리고요.
오랜 시간이 지났어도 여러분들한테 기억에 남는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청춘기록을 사랑해주시고 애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한테도 아주 큰 기록이자 행복이었습니다.
좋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좋은 작품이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동안 저희 청춘기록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춘기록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빠잉.
여러분 모두 몸도 마음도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늘 건강하시고요. 모두 행복하세요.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사해준 역을 맡았던 박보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샵. 꿈이 없으면 늙고 쓰지 않으면 녹슨다.
샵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샵 도전. 샵 할 수 있다.
100% 결심보다 1% 행함이 낫다.
즐겨라.
긍정적인 마인드.
오늘도 나는 당신을 응원합니다. 청춘기록 기억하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내게 남을게 지금 모습 이대로.